안녕하세요. 올해로 십 주년을 맞이하는 팔로알토의 레이블 하이라이트 레코즈에서는 지난해 이미 십 주년 기념 compilation 앨범 계획과 새 멤버들 영입에 대해 밝힌 바 있는데요. 팔로알토가 전한 이천이십 년 상반기 계획으로는 스월비의 새 앨범, 레디의 새 앨범, 새로운 아티스트 영입 등이 있습니다.
하이라이트 레코즈의 새로운 아티스트들의 영입 발표가 상반기에 있을 예정인데 어, 래퍼는 아니고요. 다들 이제 보컬리스트들이 영입될 거고.
새 멤버들은 래퍼가 아닌 보컬들로 이월 중에 한 명을 공개한다고 하였는데요. 최근 팔로알토는 Insta 게시글을 통해 곧 drop될 소속 아티스트와 컴필 앨범에 대한 기대감과 함께
내년에 나올 정규 앨범에 얘기를 담겠지.
하이라이트 레코즈에 새롭게 영입될 새 멤버에 관한 궁금증을 자아내게 했는데요. 십구 년 십일월 이십일 홀로 서기를 꿈꾸며 하이라이트를 떠난 지투의 부재는 컴필 앨범 작업에 있어서도 많은 아쉬움이 되었을 겁니다.
식탁 위에 오로지 우리의 식구.
아쉬움을 뒤로하고 단체곡마다 주옥 같은 라인들과 쩌는 hook을 선보였던 하이라이트였기 때문에
You know you can fuck with my team, fuck with my team. No, you can fuck with my team. No, you can fuck with my team, fuck with my team. No, you can fuck with my team.
새롭게 영입된 아티스트와 함께할 컴필 앨범이 더 기대가 되는데요. 새 멤버로 유력한 아티스트는 우아하다라는 표현이 어울리는 아티스트 오웰무드입니다.
Fake love, yeah. Fake love, yeah. Oh, you made it. Oh, you made it.
하이라이트의 새 멤버 관련 이야기가 나오면 항상 언급되던 아티스트이며 십팔 년 칠월 이십칠일 발매한 팔로알토의 Summer Groove 앨범의 피나콜라다라는 곡에 피처링으로 참여하며 이름을 알리기 시작하였는데요.
떠나자 we breaking away tonight. 지루했잖아 오늘은 feel alright.
공식적으로 처음 나온 곡은 십칠 년 구월 일일 발매된 크리드의 Purple Ocean이라는 곡으로 당시에는 오웰무드라는 이름이 아닌 오조라는 이름으로 활동하였고 오웰무드라는 이름으로 바꾼 후 정식 발매한 첫 곡 Hide Me Please로 주목을 받기 시작하였습니다.
All black suit on the dance floor ain't nobody know.
하이라이트 레코즈의 스웨이디와도 작업한 적이 있으며
Robot, robot. 감정을 찾아 나는 너에게로 날아가 날아가.
최근 팔로알토 개인 앨범에 피처링 참여와 함께 단독 콘서트 및 관련 공연이나 무대에서 함께 모습을 비추는 일이 많아졌는데요. 새 멤버로 영입이 된다면 기존의 멤버들과 어떤 시너지를 보여주게 될지 정말 궁금하네요.
오웰무드를 비롯하여 이천십팔 년 팔로알토가 캠페인 파트너로 참여한 뮤지션 원티드에서 탑쓰리로 선정되었던
저드 씨는 관심이 있는 아티스트였었어요. 이, 이분이 다른 분들과 비교했을 때 탑쓰리 안에 들만한 재능이 있다고 느껴졌고,
저드 역시 마찬가지로 최근 이십 년 일월 이십사일 발매된 팔로알토 곡의 피처링으로 참여하며 좋은 호흡을 보여주었고,
예전만큼 할 수 없는 것들 변함없이 고락하게 바뀐 내 모습은.
샵 에프에프에프 콘서트에서 팔로알토의 샤라웃까지 받았기에 두 명의 아티스트 모두 새 멤버로 영입될 가능성이 꽤 높아 보입니다.
힙합 같기도 하면서 어떻게 보면 알앤비 같기도 하고 스펙트럼이 좀 넓은 사람이 되고 싶어서 여러 가지를 할 수 있으면 다 해보고 싶어요.
아니면 사이니어에서 감미로운 음색으로 주목을 받았던 멜로나
그 멜로 씨는 탈락하면 영앤리치 좀 데려오고 싶어요.
아예 예상을 벗어난 새로운 아티스트가 될지도 모르겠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